세금을 안 내려고 좋은 수익을 포기할 거냐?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이런 얘기 들어봤죠?
네.
한국 주식이 제일 싸요.
약간 요 정도 이제 인생 한 방 노려봐가지고 진짜.
돈으로 행복해지기 위한 돈 인문학 토크쇼 돈은?
머니.
네, 요즘에요, 그 많은 분들이 해외 투자하려고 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아요. 사실 실제적으로는 국내에서 국내 투자자들이 국내 주식 투자 많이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개인의 어떤 투자의 측면으로 봤을 때 해외 투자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으니 저희가 이제 해외 투자는 어떤 식으로 하고 어떤 점에 조심하고 뭐 세금은 어떻다 이런 이야기 하면 되게 유용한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해외 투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고 계세요? 님?
해외 투자 합니다.
아, 네.
해외 투자 오랫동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왜 해외 투자를 왜 하냐고 저한테 물어보면요. 어, 혹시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이런 얘기 들어봤죠?
네, 담아놓고 이렇게 흔들면 깨지니까 서로 부딪혀갖고.
네, 네, 네. 투자에서 굉장히 중요한 원칙들 중에서 분산 투자라는 게 있잖아요. 그 분산 투자가 상당히 다양하게 쓰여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시기를 분산하는 거, 적립식 투자로 매월 사는 시기를 분산하는 것도 분산 투자라고 할 수 있고, 같은 투자 금액이라 하더라도 그걸 국내 시장에만 투자하는 게 아니라 국내에도 좀 하고 해외도 하고, 이것도 분산 투자일 수 있잖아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류의 펀드를 하면서 분산 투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국내 펀드 에이비씨를 하면서 거의 똑같은 액티브 펀드를 하면서 나는 분산 투자하고 있다. 근데 그게 과연 분산 투자일까? 분산 투자.
그러니까 장르가 겹친다는 거죠.
네네네.
계속 발라드만 듣는 것처럼.
그러니까 A, B, 그러니까 A, B, C,
어, 발라드만 계속 하는 거야.
성시경, 이문세 다 다른 걸 들어 하지만 난 결국 발라드를 들은 거지.
발라드를 듣는 거죠. 근데 그거는 어, 엄밀한
좋은 표현이네요.
칭찬, 칭찬 오랜만에.
의미에서는 <laughs> 근데 투자 얘기나 재무 얘기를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이런 얘기는 안 나와요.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창의적인. <laughs> 어, 그래서 어디까지 얘기했죠? 어, 분산 투자. <laughs> 분산 투자는 물론 요즘에는 글로벌화, 모든 세상이 열, 얽히고 설켜서 이쪽의 영향이 저쪽에도 영향을 미치고, 분산 투자를 통해서 해외 투, 분산 때, 투자 때문에 해외 투자한다고 하지만 그게 과연 진짜 엄격한 의미의 분산이 되느냐라는 얘기도 많이 하는데요. 그걸 떠나서 국내 똑같은 에이비씨 하는 것보다는 해외 투자도 선진 시장도 하고 이머징 시장도 하고 국내 시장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조금 투자의 원칙과 기준에 더 맞지 않나, 그런 의미에서 저는 해외 투자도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자산의 어떤 개인적인 분산 효과로서의 어떤 해외 투자 이야기하시고요. 대표님 다른 측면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해외 투자하는 이유?
어, 그렇죠. 이제 해외 투자냐, 국내 투자냐, 어, 그거를 떠나서 근본적으로 주식 투자라는 거는 기업에 투자하는 거잖아요.
네.
기업이 한국에도 있고 미국에도 있고 중국에도 있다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어, 내가 한국에 있는 어, 회사는 내가 훨씬 알기 쉽죠. 이름도 쉽고 또 접하기 쉬운데 이제 해외에 있는 거는 그 상대적으로 어렵죠. 그래서 저는 해외 투자하는 거는 펀드로 하는 걸 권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수수료도 높고 또 기관 투자가는 훨씬 쌉니다. 그, 그 트레이딩 하는 그 수수료가요. 그래서 어, 그리고 아무래도 전문가한테 맡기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그런 면에서 다양성이 있는데 어, 한 가지는 어, 지금 해외 투자하는 게 붐이 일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상대적으로 한국 주식이 제일 싸요.
어.
그걸 이제 보통 value trap이라고 그래요. 어, 그래서 한국 주식이 싼데 너무나 오랫동안 안 오르는 거예요. 왜냐하면 한국 주식이 안 오르니까 한국은 끝났나 보다. <laughs> 한국은 별로 메리트 없나 보다. 근데 미국 주식 계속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주식이 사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면 약간 저평가되어 있다고 봐도 될, 그러면 이게 무궁무진하게 또 오를 수 있는.
그렇게 볼 수도 있죠. 그러니까 그렇죠. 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한국 주식이 상대적으로 가치와 주식 가격을 봤을 때 한국 주식이 제일 싸요. 이제 관건은 계속 싸면 어떡하냐. 그 이제 value trap이라고 그래요. 덫에 걸린 거 아닌가. 근데 그거는 저는 그렇게 보지 않고요. 그 한국 주식이 아직도 굉장히 싸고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근데 아직은 한국 사람들이 주식하면 안 된다는 사람이 워낙 많기 때문에 기간이 좀 길어질 뿐이지 한국 주식이 매력이 없는 건 아니다. 근데 해외 투자도 내 돈의 일정 부분은 투자 가치가 있다. 그렇게 생각하죠.
그러면 그 해외 투자하는 방법이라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뭔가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주식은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네네네.
음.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 계속해서
근데 막 일반인들은 해외 이러니까 겁을 먹잖아요.
다른, 다른 건 줄 아는데 똑같아요.
네네.
투자의 원칙과 기준은 국내든 해외든 똑같고요.
네. 네, 똑같다.
네, 해외도 어, 지금 말씀하신 펀드 투자할 수 있고 이티에프 투자할 수 있고 펀드 투자, 어, 장기 투자해야 되고 펀드 투자를 하되 적립식으로 하는 것이 더 낫고, 왜냐하면 변동하는 시장 자체를 사는 거고, 우리나라만 변동성이 있는 게 아니라 미국도 변동성이 있고 중국도 변동성이 있고 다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해외 투자가 뭐 꼭 사람들이요, 어디 시장이 좋다고 하면 우 거기 가고, 어디가 나쁘다고 하면 빨리 빠져나오고, 그래서 문제인 거지.
네. 장기 투자해야 되고 이런 거네요. 음.
그냥 투자에 대해서 기본 원칙과 기준을 세우고 나는 내 자산이 얘기, 예를 들어서 월 백만 원 투자할 수 있는데 이 백만 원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짤까 생각했을 때 나는 국내도 좀 하고 미국도 좀 하고 뭐 중국도 좀 하고 아세안도 좀 하고 이렇게 골고루 다양하게 분산 투자를 장기 투자하겠다. Why not 하신 거예요. 뭐가 문제가 되냐는 거죠. 근데 다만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해외 투자에 대한 정보는 국내 투자 정보보다 더 없으니까 그런 아주 얄팍한 정보에 솔깃해서 투자하는 거 금물.
없으니까.
금물이고 해외도 기본적으로 선진 시장이 있고 이머징 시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선진 시장은 어떠냐면 경제 자체가 좀 성숙해서 이미 성숙 경제 시장. 그다음에 신흥 시장이라고 하면 아직은 성장 가능성이 많은데 그 대신 리스크도 그만큼 더 많은 시장.
그래서 지금 언뜻 드는 생각이 아까 뭐 우리나라의 여러 가지로 약간 분산 투자를 해놓고 이게 이제 분산 투자 건강하게 이제 썩히고 묵히고 발효가 돼서 나에게 좋은 걸 줄 그런 애들이 있으니까 약간 요 정도 이제 인생 한 방 노려봐가지고 진짜 <laughs> 아니 그러니까 요만큼을 이제 우리 건강한 투자 이제 했으니까 국내에다가 이제 쫙 왜 그게 이제 팔 대 이 법 아니 가만 아니 그게 <laughs> 세상의 이치는 항상 팔 대 이다.
뭔가 하고 싶은가 봐요.
잘난 애 이, 못난 애 팔, 가르마도 팔 대 이, 다 뭔가 팔 대야. 그러니까 위험한 거 한 이는 하면 어떨까. 그래서 좀 쫙 해서 쫙 해서
아, 그런 의미로 봤을 때 이제 선진 시장과
보다, 보다, 예, 왜냐면 이제 선진 시장은 왜냐면 너무 안정적으로 되어 있고, 근데 신흥 시장은 예를 들어서 진짜 막 근데 이 나라 어떻게 될지 몰라. 그러면 정말 크, 되지 않을까요?
근데 그런 게 있어요. 선진 시장이라고 더 먹을 게 없다라고는 전 생각을 안 하거든요.
너무 안정적일 것 같아가지고.
미국이 계속 오르잖아요. 미국은 정말 사람들이 이제 안 오를 거야. 이제 오를 만큼 오를수, 그래서 계속 오르는데 기본적으로 이게 기업을 사는 거잖아요.
근데 또
근데 이런 거죠. 예를 들어 덜 신흥시장의 기업들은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어떤 기업을 운용하는 데 있어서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인도네시아나 뭐 이런 인도나 이런 데는 아직 인프라도 제대로 안 갖춰져 있는 데다가 그 기업의 기본적으로 수익이 일정 정도 안전하게 나려면 들어야 되는 비용들이 너무 높은 반면에 선진 시장은 이미 좀 견고한 시장이니까 거기에서 이제 많은 기술이나 뭐 혁신적인 어떤 걸로 인해서 수익이 날 수도 있는, 그러니까 이쪽 시장은 너무 안정적이다, 이쪽 시장은 너무 위험하다, 이쪽 시장은 성과가 덜 날 거다, 더 많이 날 거다, 그런 개념보다는 그냥 내 자산의 일정 부분을 선진도 투자하고 이머징도 투자하고 그러면서 어, 어떻게 보면 전 세계의 주식시장에 내가 동참한다라고 생각하면서 저는 해외 투자하는 게 저는 더 맞.
날지도 모르고. 보다는 네. 혹시 아까 저의 생각은 되게 틀린 생각인가요? 아까 제가 이제 내가 십만 원을 주식을 할 거야 매달.
아니에요. 네.
그럼 난 구만 원은 안전하게 하고 만 원은 내가 정말 하이 리스크 네, 진짜 인생 한 번.
전혀 문제 안 되죠.
통해.
어, 왜냐하면 미국은 굉장히 올랐잖아요. 근데 가격이 문제지. 가격이 비싸지. 근데 신흥시장은 굉장히 어, 위험이 많죠. 근데 싸요. 그, 그 상대적으로. 거기에 베팅 충분히 할 수 있죠. 똑같은 물건이 있잖아요. 백화점 가서 명품 못 사는 이유가 뭐예요? 가격이잖아요. 근데 물건은 좋잖아요.
음,
근데 예를 들어서 남대문시장 가면 싼데 좋은 거를 내가 고를 수 있으면 가치가 훨씬 높을 수가 있잖아요.
싼 좋은 물건.
주식도 마찬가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어느 시장이 좋다 나쁘다 보다는 일정 부분 내가 이런 리스크를 지고 싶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것도 딱 원칙이 있고 일관적으로 가야지.
그거는 사람에 따라 틀려요. 십 퍼센트 빠지면 잠을 못 잔다 그러면 그런 거 투자하면 안 되지. <laughs>
아, 반대로 난 십 퍼센트가 늘어나. 그럼 막 돌아. <laughs> 이런 좀 약간 흥분하는 사람이면
근데 그거는 네, 그거는 너무 저기 그 너무 리스크를 많이 지는 거.
아까 이야기하셨잖아요. 감정적으로 다루.
어.
아까 이야기하셨잖아요.
너무 리스크를 많이 지는 거. 어, 너무 리스크가 많이.
감정적으로 다루면 안 된다고.
근데 그런 거를 일정 부분 자산을 넣는 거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개인의 어떤 기본 원칙은 있지만
개인의 개인의 그 리스크, 개인의 개인의 그 risk appetite라 그래요. 그 변동성에 내가 공격적일 수가 있는지.
아니 그래도 나 학생이 얼만큼 연습하면 돼? 그럼 될 때까지, 될 때까지가 <laughs> 너무 주관적이잖아. 그러니까 그래 하루에 세 시간은 해라. 제가 이렇게 얘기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변동성이 되게 많은 시장이잖아요.
그런 건 없.
음. 중국 시장이 다른 나라보다 굉장히 변동성이 높은 거는 뭐 기업의 이 수익이 변동성이 높다가 아니라 그 시장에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의 <laughs> 변동성이 너무 많아서거든요.
다 단기적이니까. 다 단기적이니까.
네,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은 그래요. 조금이라도 호재가 있으면 우르르 들어갔다가요. 조금이라도 나쁜 악재가 있으면요, 급속하게 빠져나오니까.
우리 한중일이 다 이렇게 한, 한 민족인가 봐.
맞아요.
<laughs> 우르르 끌었다가
근데 그게 중국이 너무 심한 거예요. 근데 중국 인구도 너무 많아.
많아서
그러니까 주식시장에 동참도 확 했다가 빠지는 것도 너무너무 빨리 빠지니까 시장이 견뎌내기가 힘들죠.
어려워.
그러니까 변동성이 엄청 많은 건데요. 아직 그 시장이 성숙하지 않았기 때문이고 성숙을 향해서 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내 자산의 몇 프로를 하는 게 좋냐 그런 원칙을 정한다기보다는 아, 여기 변동성이 많은 시장이구나. 그럼 내가 조금 더 인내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해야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훨씬 좋고, 내 마음이 투자를 통해서 굉장히 불편하다고 하면 그건 별로 좋은 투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는 차라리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음이 들끓으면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을
나 같으면 안 해야 돼. <laughs>
<laughs> 선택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찌됐건 이 해외 투자, 어찌됐건 이 해외 투자 최근에 관심도 많이 가지고 있고, 그러나 주식시장 일반 투자하는 거랑 비슷하다. 그러면 이것도 펀드로 하는 방법? 이런 것 예, 가장 더 적합할까요?
네, 그렇, 그렇다고 생각하고 저도 펀드로 다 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 이제 이 펀드 투자로 했을 때 그 세금이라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 국내 투자랑 그다음 해외 투자랑 좀 달라요. 어때요?
네.
아, 해외 투자하는 거는 일반적으로 세금이 있죠.
네, 세금이 있는데 우리나라 주식에 투자하면, 그러니까 주식에서 수익이 나는 건 뭘로 수익이 나죠? 매매 차익에 의해서 수익이 나잖아요.
네.
내가 만약에 어떤 주식을 만 원에 샀는데 만 오천 원에 팔았다. 오천 원을 내가 이익을 봤다.
네, 불로소득.
<laughs> 투자 이익, 투자 수익. 그 수익에 대해서 세금이 우리나라는 없어요.
아,
다른 나라는 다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아직은 그런데 해외는 주식의 매매 차익에 대해서 내가 만약에 아마존 주식을 샀다. 근데 거기서 수익이 났다.
네.
그러면 세금을 내야 돼요. 이십이 퍼센트 양도소득세를 내고 그 소득 어떻게 보면 세금 되게 높죠. 일단 우리나라 어, 주식과는 달리 해외 주식을 하면 세금이 있다.
다.
그런데 펀드 투자를 하면 제가 종목을 투자했을 때는 양도소득세 이십이 퍼센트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종목 말고 해외 주식형 펀드를 이용했을 경우에 수익이 났다. 그럼 수익에 대해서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든 펀드가 유리한 거네요.
그럼 저 이 뭐 모든 법적 그 뭐 예금자 보호법 이런 것도 다 우리나라 거 아니라 그 해당 국가 거를 따르나요?
펀드는 투자 상품이잖아요.
네.
투자 상품은 예금자 보호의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아니 그러니까 뭐 그럼 다른 법이래도 어떤 법이래도 예.
아, 간접운용 투자업법이 적용을 받는데
네, 뭐 우리나라 거 말고
펀드가 국내에서 만들어진 거면 국내에서만 받죠.
아,
그게 국내 설정이 있고 해외 설정이 있거든요.
금융감독원에.
근데 국내 설정 펀드 같은 경우에는 간접 투자 운용업법에 의해서 지켜지죠.
우리나라 법. 네, 근데 해외 설정은 그 해당 국가법.
그렇죠. 근데 해외에 있는 펀드들은 거의 이제 그러니까 대부분 한국에서 투자하는 거는 해외 투자하더라도 국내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질문하신 해외 투자를 하는데 세금이 있냐? 네, 세금이 있습니다. 세금이 있고 수수료도 어떻게 보면 국내 펀드보다 조금 더 높아요.
근데 뭐 중요한 거는 세금을 안 내려고 좋은 수익을 포기할 거냐, 뭐 이런 거는 이제 투자자의 마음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요하다고 한다면 뭐 수익이 나면 세금 내면 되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또 해외 투자에 대한 방법.
근데 이제 한국도 아마 세금을 낼 때가 올 거예요.
올 거예요.
네.
네.
해외 투자 뭐 별거 엄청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사실은 이제 저희가 이야기한 것처럼 시장에 투자하는 거, 그다음에 장기적으로 하는 거, 그다음에 이제 펀드의 방법이 일반 투자자들에게는 적합하다라는 거를 알아봤습니다. 네.